예, 안녕하세요. Jeehyoung입니다. 오늘은 막대형 차트를 조금 꾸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다든지 이렇게 지하철 1호선, 2호선 무늬 같은 데 딱 적당하죠. 여기다 1호선, 2호선, 3호선, 4호선, 5호선 이렇게 지하철역에 딱 들어가면 딱 맞고 여기다가 숫자 들어가면 맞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무슨 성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런 걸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템플릿이 있는데 여기다가 숫자를 넣으면 알아서 이게 바뀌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고, 또 많은 요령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요렇게 컨트롤 C 해서 새로운 차트에다가 한번 만들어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사실 방금 보셨던 것은 막대형처럼 보이지만 사실 막대형이 아닙니다. 일종의 트릭이죠. 그래서 이제 삽입에서 저는 꺾은 선형을 넣었습니다. 꺾은 선형을 넣었고요. 꺾은 선형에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 선이 있는데 선을 없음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표식 옵션에서 표식을 좀 크게 바꿨습니다. 제가 28로 했고요. 아니지, 한 34 정도, 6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 동그라미가 있고 요거 세 개가 있는데 요거 세 개를 바꾸시면 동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36으로 했고, 여기다가 디자인 차트 요소 추가에 가보면 선이라고 있어요. 선, 하강선이 있습니다. 그럼 하강선이 생기고요. 하강선을 이제 편집하겠습니다. 하강선을 색깔은 같은 색깔이고 아까 36이었죠. 그래서 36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처럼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클릭해서 데이터 레이블을 추가했습니다. 이 레이블을 여긴가? 여기에서 레이블 옵션을 가운데로 했습니다. 가운데 들어갔죠? 레이블 색깔을 좀 바꿀까요? 예, 이런 색깔을 바꾸고 좀 크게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장식을 하시면 숫자를 바꾸면 바로 됩니다. 그래서 이제 꺾은 선형이었는데 사실은 밑에 있는 하강선을 그림으로써 마치 막대형처럼 보이고 꺾은 선은 없애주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요 동그라미를 마름모나 세모꼴로 바꿔주면 이렇게 됩니다. 세모꼴. 그 동그라미에다가 이건 좀 확대해 볼까요? 동그라미에 요거는 이제 제 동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테두리는 이 색으로 하고 가운데는 흰색으로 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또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장식들은 그렇게 사실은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제가 논문 쓰거나 이럴 때는 이렇게 장식하면 안 되죠, 오히려. 근데 이제 유튜브 동영상이나 파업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림을 올리신 걸 보면 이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장식향들을 또 사람들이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제가 이거를 올리신 걸 봤는데 되게 어렵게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어렵게 만드실 필요가 없다. 쉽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찍은 것도 있고요. 뭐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하시다면 요 다운 받으셔가지고 요 숫자만 바꾸시면 되고, 요 밑에 또 넣으시면.